코액티브 코칭 오 장 호기심. 코칭 스킬. 다음 단락에서 설명하는 두 스킬은 호기심이 만들어낼 수 있는 정황을 보여주는 가장 이상적인 사례들입니다. 이 두 가지 스킬은 고객으로 하여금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발적이고 열려있는 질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스킬은 호기심의 핵심적인 기능을 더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고 고객으로 하여금 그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가슴, 영혼과 직관을 이용해서 그들을 익숙하지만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곳으로 이끌거나 이전에 탐색해보지 않은 곳으로 이끌어주는 스킬입니다. 강력한 질문. 특정한 형태의 호기심은 소위 우리가 강력한 질문이라고 부르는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말하기보다 질문하는 것이 코액티브 코칭의 기본이고 강력한 질문이 그 토대를 이룹니다. 무엇보다도 당신이 질문을 강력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질문을 할 때, 특히 개인적인 질문을 할 때, 그것은 당신으로 하여금 답을 찾기 위해 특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합니다. 만약 코치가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해봅시다. 당신이 중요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을 때, 당신이 지속적으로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료를 방해할 수 있는 행동을 한다면 그게 무엇인가요? 이 질문은 고객으로 하여금 어떤 특정한 방향으로 생각하도록 합니다. 또는 누군가가 세계의 열대우림을 보호해야 할 이론적인 근거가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어떤 사람들은 열대우림 지도를 보았던 기억을 회상할, 회상해 볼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들은 열대우림의 이미지를 생각해 보거나 열대우림을 방문했던 경험을 기억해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질문을 환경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거나 열대우림의 이슈에 대해 그들이 읽었던 기사에 대해 떠올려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간단한 질문이 모든 사람을 어딘가의 생각의 장소로 데려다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질문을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강력한 질문을 한다는 것은 고객을 특정한 목적지로 떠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잠재적 발견과 신비로 가득한 방향으로 안내하는 것과 같습니다. 강력한 질문은 고객의 성찰을 이끌어내고 추가적인 해법을 제시해주고 고객을 커다란 창의성과 통찰력으로 이끌어줍니다. 고객으로 하여금 내면을 들여다보도록 하거나 고객께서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혹은 미래를 주시하도록 합니다. 육 개월 이후에 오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결정을 내리겠습니까? 강력한 질문은 고객의 생각을 확장시켜주고 고객을 위한 미래의 전망을 크게 열어줍니다. 강력한 질문은 사람들로 하여금 가던 길을 멈추게 하는 경향이 있어 자주 갑작스러운 침묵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고객으로 하여금 곰곰이 생각해보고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마치 그 침묵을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빈 시간인 것으로 생각해서 그 순간적인 침묵의 공간을 메우려 하거나 고객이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사실 그런 침묵의 순간은 발견을 위한 사색의 시간일 수가 있는데 말입니다. 그저 들어주고 기다려 보십시오. 고객은 그들이 알고 있는 것과 이미 생각해 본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데 익숙하지 이전에 가보지 못한 곳으로 데려다주는 정말 강력하고 도발적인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강력한 질문을 하고 있는지는 고객이 답을 준비하기 위해 사려 깊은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체 코칭 세션을 강력한 질문만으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화의 예. 저는 일터에서 그냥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아요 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요? 일이 지루하고 제가 하는 일이 의미 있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우선 지루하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하죠. 그것이 싫다는 것이죠. 그러면 고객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흥분된 마음으로 아침에 일어나고 싶어요. 좀 더 창의적이고도 싶고요. 에너지, 그리고 동료들과의 협업이 그리워요. 그렇다면 일터에서 어떻게 해야 그것이 가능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고객님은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무엇이 가능할까요? 강력한 질문의 활용. 코칭에서 강력한 질문은 코치와 고객 사이의 초기 발견 세션부터 마지막 코칭 세션까지 언제나 필요한 것입니다. 강력한 질문을 강력하게 사용하기 위해 코치는 우리가 앞에서 다루었던 개입 스킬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틈이 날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되고 비집고 들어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고객이 반복해서 또 이렇게 불평을 하기 시작한다고 합시다. 아, 제 작업 환경에서는 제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가 불가능해요. 그리고 무엇인가를 바꾸기에는 제가 너무나 무기력해요. 라고 말입니다. 코치인 당신은 즉각 이런 불평이 상습적인 버릇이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잠시 숨을 고르는 동안 이렇게 질문합니다. 고객께서 참고 지내는 것이 무엇인가요? 또는 이렇게 함으로써 고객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또는 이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강력한 질문을 하기 위해서 코치는 고객을 위해 호기심을 많이 가져야 하고 매우 용감해야 합니다. 그리고 코치는 고객이 더 어렵고 직설적인 질문이라도 다룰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강력한 질문과 당혹스러운 질문. 때때로 가장 강력한 질문은 가장 당혹스럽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간결하면서도 심오하게 들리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그런 질문은 레이더망을 피해서 고객에게 다가갑니다. 고객은 원래 복잡한 공격을 방어하는 데는 훈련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데 능숙합니다. 그러나 당혹스러운 질문은 이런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폭탄처럼 고객에게 던져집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고객이 자신의 성공을 제한하는 것들과 이 사람 저 사람에게서 협조받는 것의 어려움에 대해 이런저런 변명을 하면서 왜 현재 상황이 그렇게 복잡한지를 설명할 수 있는 완벽하게 짜인 시나리오를 갖고 있다고 합시다. 대화 도중 당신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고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순간 고객은 쾅 하고 폭탄을 맞은 것처럼 멈칫하게 됩니다. 당신은 논리적 근거로 더 시험해 볼 수도 있었을 것이고, 관점을 확장하는 방법도 찾아볼 수 있었을 것이고, 다른 식으로 표면을 벗겨내는 작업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간결한 질문, 당혹스럽게 하는 질문이 문제의 핵심에 접근하게 만듭니다. 여기 당혹스럽게 하는 질문 몇 가지를 예로 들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은 어떤 모습인가요? 다음은 무엇인가요? 그것과 관련하여 무엇이 중요한가요? 그 밖에 또 무엇이 있을까요? 무엇을 배웠나요? 무엇을 할 것이며 언제 할 것인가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어떤 때는 당신의 질문이 너무 당혹스러워 보여서 질문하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질문하십시오. 당신 자신을 놀라게 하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답을 얻는다 하더라도 질문을 하는 이유는 당신이 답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니라 고객이 스스로의 답을 듣고 그것을 통해 학습을 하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당혹스러운 질문을 하는 이유는 고객으로 하여금 진실, 새로운 발견 또는 그들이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해왔던 거짓말 같은 것을 스스로 듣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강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질문을 하는 것은 고객이 행동을 하기 전에 고객의 학습을 강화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질문과 예외. 어떻게 하면 질문을 강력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가장 좋은 답은 질문은 간결하면 간결할수록, 직선적이면 직선적일수록 더 좋다는 것입니다. 복합적이고 복잡한 질문은 고객으로 하여금 답변을 하기 전에 우선 그 질문의 핵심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생각해내려 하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강력한 질문이 강력한 이유는 이슈의 핵심으로 곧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짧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예, 아니요라는 대답을 요구하는 닫힌 질문은 통상 갑자기 길이 끝나버리는 비좁은 터널로 고객을 인도합니다. 더 이상 탐색을 할 깊이가 없는 질문이어서 우리는 닫힌 질문을 가능한 한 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생각해 보시죠. 모험이 당신에게 중요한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예, 아니요, 매우, 때때로 중 하나일 것입니다. 다음 질문과 비교해 보십시오. 당신은 당신 삶의 어느 부분에서 보다 많은 모험을 원하나요? 예, 아니요 질문에도 예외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때로 코치는 명확하게 하기 위해 질문을 합니다. 위의 첫 번째 질문에서 코치는 모험이 고객의 가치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려고 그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코치와 고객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확실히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로 시작하는 질문도 강력한 질문이 아닌 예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질문은 고객으로 하여금 설명이나 분석을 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왜 당신은 델라웨어로 이사할 것을 결정했나요? 처럼 말입니다. 왜로 시작하는 질문은 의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자주 고객을 방어적으로 만듭니다. 그런 질문을 받으면 고객은 그들의 결정이나 관점에 대해 설명하거나 정당화해야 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의 좀 더 강력한 질문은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이사를 하려고 하시나요? 어떤 동기로 이번 이사를 델라웨어로 가기로 하였나요? 우리가 예, 아니요 또는 왜 질문에 이런 부정적 경향을 지적하는 것은 당신이 절대로 그러한 질문을 하지 않을 것을 원칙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질문이 가져올 수 있는 영향에 주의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의 예, 아니요, 왜 질문들은 강력할 수 있습니다. 분석을 그만하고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왜 그에게 예라고 말을 해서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시나요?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면 예, 아니요 또는 왜 질문도 고객에게 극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질문들은 고객으로 하여금 자신의 약속을 지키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성찰 질문. 성찰 질문은 또 다른 특별한 질문의 하나입니다. 표현상으로 보면 강력한 질문과 거의 같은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성찰 질문은 보통 코칭 세션의 말미에 주어지는 것으로 고객으로 하여금 코칭 세션 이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지속적으로 탐색과 성찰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고객이 돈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고객은 일을 더욱 많이 하게 되어 가족과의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부자가 되겠다는 일생의 결단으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코치는 고객에게 그, 그 주의 성찰 질문을 다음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된다는 것이 고객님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성찰 질문은 또한 고객 삶의 현재 시점에서의 이슈나 코칭 세션에서 나온 아젠다하고는 완벽하게 연관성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성찰 질문은 불현듯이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은 전혀 기대하지 않은 심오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션 말미에 요즘 자주 느끼는 감정 상태는 무엇인가요? 라고 고객에게 질문을 하고 그 다음 주에 이 질문에 대한 고객의 설명을 들은 후에 다음과 같이 질문해 보십시오. 어떻게 그런 감정 상태가 습관적이 되었나요? 그것이 고객에게 어떤 도움을 주나요? 성찰 질문은 자기 성찰과 반성을 끌어내기 위해서 하는 질문입니다. 다른 강력한 질문과 마찬가지로 성찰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성찰 질문이 다른 질문과 다른 점은 고객으로 하여금 여러 가지 각도에서 심도 있는 성찰을 하도록 한다는 것과 그 질문을 생각하는데 상대적으로 시간을 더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모든 질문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코치는 고객에게 질문의 목적은 고객으로 하여금 스스로에게 호기심을 갖도록 하는 것이라고 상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질문은 고객으로 하여금 이슈에 대해 보다 깊은 이해를 하게 하고 새로운 시각에서 이슈를 바라보도록 할 뿐만 아니라 실행의 가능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다음에 성찰 질문의 몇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존재 이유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를 창조하기 위해서인가요? 저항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영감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고객으로 하여금 질문을 계속 생각하도록 하기 위해 코치는 고객에게 특정한 행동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찰 질문을 그 주 내내 쉽게 볼 수 있는 특별한 장소에 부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달력이나 자동차의 계기판에 붙여둘 수 있고 컴퓨터나 욕실 거울, 지갑에 넣고 다니는 카드에도 붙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번 새로운 방식으로 그 질문을 들여다보고 신선한 관점을 발견하기 위해 매일 다른 시간대에 그 질문에 지속적으로 몰입할 수 있게 하려는 점입니다. 이외에도 그 질문에 대한 생각을 글로 써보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친구에게 이야기하거나 산책을 하면서 그 질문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코치인 당신은 고객에게 다음 코칭 세션 이전까지 질문에 대한 응답을 전화나 이메일 또는 문자로 보내라고 고객의 책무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성찰 질문은 코칭 세션 이후에도 실제로 코칭이 일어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고 그 질문을 고객의 삶 속으로 통합해주기 때문에 코치가 활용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툴입니다. 대화의 예. 지난주 코칭 세션 말미에서 코치는 고객에게 생각을 하게 하는 질문, 즉 다양한 수준에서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고객님은 어떤 경우에 본인의 권리나 지위를 포기하나요?
고객. 글쎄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점차 제 일정과 관련해서 제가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무기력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제 일정을 그들과의 약속으로 꽉 채워서 제가 사용할 시간이 결코 충분하지 않았거든요. 코치. 당신의 시간을 몽땅 다른 사람에게 할애한다는 의미로 당신의 권리를 포기한다고 말씀하셨군요. 자신의 시간을 남에게 모두 할애할 때 당신은 어떤 모습인가요? 저도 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습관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내 일정이 꽉 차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라고요. 그러나 그 일정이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고 제 일정이라는 것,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 캘린더에 일정을 기입하는 것도 제가 결정한다는 것이죠. 그 외에 당신이 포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제 아내가 화를 낼 때면 저는 뒤로 물러서거나 사라지거나 항복을 하곤 하죠. 저의 주장을 취하는데 점점 나아지곤 있지만 옛날 방식이죠. 그 밖에 또 발견한 것이 있나요? 글쎄요, 계속 들여다봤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권리를 어디에서 포기하는지도 알았습니다. 어떤 부분이던가요? 지난주 회의에서요. 저희 사업부의 부사장님이 비즈니스 예상치에 대한 검토를 하기 위해 오셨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교장 선생님 앞에서 어찌할 줄 모르는 아이들처럼 행동했어요. 완전 자신감을 잃은 모습이었어요. 재미있는 장면이었죠. 당신도 그랬나요? 예, 저도 그 이상이었어요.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했다고 생각해요. 더 검토할 것이 있나요? 아니에요. 다 이야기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를 위한 과제지 질문을 드리죠. 당신은 어느 부분에서 타협할 수 없는 단호한 입장을 취하시나요? 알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죠.